쓰리디 프린팅으로 재미있는 세상 만들기. 예, 대림대학교 기계과 유충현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 봤죠? 통 아저씨예요. 통 아저씨를 가지고 재밌게 놀려면 이런 칼이 필요하죠. 그래서 칼을 하나 찌르고, 어, 안 나오네? 어, 얘 왜 쓰러졌어? 또 하나 딱 찌르고, 네, 이렇게 하면 두 개밖에 없는데, 그러면 칼이 부족하죠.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이런 통아저씨가 많이 있었을 텐데 칼을 보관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칼이 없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런 칼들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들어 보는데, 보면 이 칼들에는 이런 어떤, 어, 걸리는 장치들도 있고, 이렇게 어느 정도의 길이도 있고, 이런 것들이 여기에 적용이 돼서 이 통아저씨 놀이를 할 수 있죠. 이런 거하고, 그리고 또 새로운 거, 짜잔 짜잔. 혹시 여러분들 요거 기억나요? 어, 요거 건담. 어, 저도 되게 좋아하는 로봇인데, 이게 오래 지나다 보니까 어, 팔이 없어. 팔. 팔이 어디로 갔지? 팔이 없어. 양쪽 팔이 다 없네. 어, 이 뒤쪽에는 날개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칼은 있네, 칼. <laughs> 칼은 있고, 여기 로봇에 팔이 없죠. 요런 팔도 우리가 한번 모델을 만들어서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장난감보다는 예전에 썼던 장난감, 정말 아쉬운 장난감, 어, 나의 최고 사랑하는 장난감, 어, 인형도 좋고, 어, 이런 장난감들을 가져와 가지고, 어, 여기 다친 부분을 고쳐주는 그런 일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리디 프린팅으로 새로운 로봇과 새로운 장난감을 우리 함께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우리 재미있는 쓰리디 프린팅 함께해요.